이번 개념은 관계대명사 that과 what입니다. 우선 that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선행사가 사람이면 who를 쓰고 비사람이면 which를 쓰는 건 지난 시간에 배웠는데 선행사가 사람이든 비사람이든 다 쓸 수가 있는 게 that이에요. 즉 who를 that으로 which를 that으로 바꾸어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that만 사용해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 선행사에 사람과 비사람이 같이 있네? 사람이니까 who를 쓰고 싶은데 비사람 때문에 안 돼. 비사람이니까 which 쓰고 싶은데 사람도 함께 있으니까 which 안 돼. that 쓰면 되죠. 그래서 사람과 비사람이 선행사에 같이 있으면 동시에 나오면 그때는 that을 사용하시면 되고 that은 저것 이렇게 제한하고 한정하는 느낌이 강력한 단어잖아요. 그것, 저것 이런 식이니까. 그래서 선행사에 이런 표현들이 들어가 있으면 that을 사용하는 게 일반적인 거예요. 이러이러한 모든 것, 이러이러한 유일한 것, 똑같은 것, 바로 그거, 첫 번째 거, 가장 뭐뭐한 것. 그래서 내용 자체가 선행사에 이런 표현이 들어가면 뭔가 이러이러한 바로 그것, 제한하고 한정하는 느낌이 강하기 때문에 who나 which를 써도 틀렸다고는 안 하지만 that을 쓰는 게 일반적인 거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이런 표현이 선행사에 들어가면 that을 사용하시고요. 한정하는 느낌이 강하지 않더라도 anything, something 선행사일 때는 which보다는 that을 쓰는 게 일반적입니다. Anything which라고 써서 틀렸다고 하진 않지만 anything that, something that 이렇게 쓰는 게 일반적이고요. 선행사가 which나 what과 who인 경우에 이 자체가 선행사면 who가 선행사인데 여기다 또 who를 쓰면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의문사가 선행사인 경우에는 이렇게 that을 사용해서 쓰면 who, who, which, which 이렇게 안 되는 거니까. 그리고 이런 의문사로 시작되는 의문문에 who가 있는데 who로 시작되는데 또 관계사 who를 쓰기보다는 이런 의문사로 시작되면 who나 which 대신에 that을 사용하는 것이 일반적이라는 거. 조금 이따 예문 나오는 거니까 그때 제가 설명 한번 더 할게요. 이건 참고인데요. 부정어가 나오고 선행사 앞에 선행사 뒤에 that과 not이 나오면 이 that과 not을 한 단어로 이렇게 뭐뭐 하지 않는 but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이 but은 그러나, 접속사 그러나 하지만 이 뜻만 있는 게 아니라 정말 뜻이 많은 단어입니다. 정말 많다기보다는 쓰임이 간단하지 않은 단어입니다. 그래서 사전을 한번 뒤져보는 거. 여기에서는 that과 not, 뭐뭐 하지 않는의 의미로 이 두 글자를 한 단어 but으로 바꾸어 쓸 수 있다라는 거. 자, 이제 예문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얘가 그 소년인데 그 소년이 영화를 좋아한답니다. 그럼 둘이 같은 거니까 똑같으면 뒷문장의 대명사를 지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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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조했던 부분이죠. 지우고 대명사를 지웠으니까 관계 대명사를 쓰는 거예요. 사람이니까 주격이니까 who를 쓰고 likes, very much까지 movie까지 포함해서 하나도 빼지 말고 다 쓰면 되죠. he는 지우고 요 he 대신에 who를 쓴 거예요. 그러면 요 who 자리에 who 대신에 that을 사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아, 요 자리에 who를 지우고 that 쓰면 되는구나. 그 다음에 이 사전이 이 사전과 같죠? 그럼 뒤에 있는 문장에 대명사를 지우고 관계사를 쓰면 되는데 이렇게 which를 쓰면 되겠죠. 그런데 문장 뒤에 쓰는 게 아니라 이 관계사를 쓸 때는 선행사 뒤에 써야 되는 거니까 얘가 선행사잖아요. 그럼 이 관계사 문장은 요 선행사 요 뒤에다 써야 되는 거예요. 여기다 문장 뒤에가 아니라 선행사 뒤에 쓰기 때문에 the dictionary. 그 다음에 which is on the bookshelf. 선반 위에 있는 책꽂이 위에 있는 그 사전이 남아있는 요 두 글자 남았잖아요. 요 뒤에 선행사 뒤에 썼고 요 두 단어는 남았으니까 이걸 끝부분에 is hers. 야, 그 사전 그녀 거야 이렇게 되겠죠. 근데 요 which 대신에 요 자리에 뭘 써도 된다고 요렇게 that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 소년이 내 조카고 그 녀석이 그 문제를 풀었는데 명사가 두 개 나왔는데 똑같은 사람이에요. 그 소년이 내 조카니까. 자, 그러면 얘를 선행사로 보면 관계사 문장 얘가 같은 거니까 얘를 지우고 who를 쓸 텐데 이 관계사 문장을 여기다 쓰면 되는 거고 얘가 선행사로 판단되면 요 뒤에다가 자연스럽게 연결하면 되는 거잖아요. 뭐가 선행사입니까? 명사가 똑같은 경우가 나오게 되면, 두 개가 나오게 되면 범위가 더 넓은 쪽이 선행사라 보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소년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이 소년의 범위 속에 조카도 있고 이웃집 소년도 있고 내 친구인 소년도 있고 다양한 소년이 있을 텐데 조카보다는 소년의 범위가 더 넓다고 봐야 되는 거니까 아, 명사가 똑같은 게 두 개네? 그럼 범위가 더 넓은 게 선행사로 보는 거니까 the boy가 범위가 더 넓어. 그러면 얘를 선행사로 보고 이 관계사 문장 who 그리고 solve the problem 요 문장을 쓰고 관계사 문장을 쓰고 is 요 남아있는 is my nephew는 뒤에다 쓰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앞에 있는 선행사를 꾸며줄 수 있게 관계사 문장은 선행사 뒤에 쓸 수 있도록. 두 번째, 요 who 대신에 요렇게 that으로 요 who 대신에 요 that으로 서로 바꿔 쓸 수 있다는 거지. 그게 오늘 수업이 되는 겁니다.
자, 보자마자 선행사에 all이 있으면 that 쓰는 게 일반적이지. 선행사에 no가 있으면 that 쓰는 게 일반적이지. 선행사에 very, 매우란 뜻이 아니에요. 이 명사를 꾸며줄 때 이 단어는 부사가 아니라 형용사가 되는 거니까 very가 부사일 때는 매우지만 형용사, 명사 꾸미는 형용사일 때는 바로 그 선생님, 바로 그 이런 뜻이죠. 그래서 뭔가 한정하는 느낌이 강력하기 때문에 that 쓰는 거죠. 최상급이 나오면 that 쓰면 되는 거고요. 서수가 나와도 한정의 느낌이 강한 거니까 that을 사용하시면 되는 거죠. 뒤에 것도 전부 다 that이 답이 될 가능성이 높지만 볼까요? 그래도 same 때문에 that 쓰는 거고요. 선행사에 나와야 돼요. 여기에 same 나온다고 해서 that 쓰는 게 아니라 선행사에 여기에 same 나온 게 여기에 same 나온 게 아니고요. 선행사에 only, 유일한. 부사일 때는 단지, 다만, 오직이지만 명사를 꾸미는 건 형용사니까 only가 형용사일 때는 유일한 이런 뜻이에요. 어쨌든 여기에 only가 나와서 that 쓰는 게 아니라 선행사에 only가 있어서 제한한 느낌이 강해서 한정의 느낌이 강해서 that을 쓰는 거라고요. 그 다음에 who로 시작되는데 사람 선행사니까 또 who를 쓰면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반복을 막고 어색함을 막기 위해서 who보다는 이렇게 that 쓰는 거죠. who 자체가 선행사여도 이렇게 that 쓰면 되는 거고 who라는 의문사로 시작했을 시 who를 쓰지 말고 관계사를 that으로 바꾸어 쓸 수 있도록. 사람과 비사람이 동시에 나와 있는 거니까 that을 쓰면 되겠죠? 그 다음에 부정어 다음에 선행사가 나오고 that과 not이 나왔죠. 그러면 이 that과 not을 한 단어로 뭐뭐 하지 않는 but으로 바꿀 수 있는 거죠. 물론 not이 빠지면 요게 있는 does도 같이 빠지겠죠. 그래서 이게 does가 없는 거고 3인칭 단수 룰이기 때문에 have가 아니라 has 썼다라는 것도 신경 쓰면서 요게 좀 까다롭긴 하지만 요런 것까지 챙겨야 될 게 우리 이 레벨이잖아요. 그리고 that으로 넘어가기 전에, 아, that으로 넘어가는 게 아니라 what으로 넘어가기 전에 that을 사용하지 못하는 곳을 한번 챙겨봅시다. 이제 that을 다 쓸 수가 있으니까 학생들 답안지를 보면 전부 다 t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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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 who랑 which랑 구분하기 싫으니까 다 that을 쓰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근데 that을 못 쓰는 경우가 있어요. 선행사에 부정관사가 있을 때는 그냥 a boy, 그냥 어떤 소년 이렇게 한정되는 느낌이 약하거든요. 그래서 선행사에 부정관사가 있을 때는 that을 안 써요. 그 다음에 소유격 대신에는 못 써요. 선생님께서 the first 선행사에 이렇게 이렇게 서수가 있으면 여기에 무조건 that 써야 된다면서요. 그래서 그 소년의 자전거가 이렇게 나간다면. 근데 여기에 사실 그 소년의 자전거 소유격이 필요하거든요. 그러면 아무리 선행사에 서수가 나와도 소유격 whose가 필요할 때는 that을 못 쓰는 거예요.
아니, 얘 때문에 that 써야 된다면서요. 근데 that은 소유격이 없어요. 서수가 있었든 말든 상관없이 소유격 자체가 없는 거니까 이렇게 소유격 whose를 쓰면 되는 거죠. Whose 대신에는 절대 that으로 못 바꿔 쓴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아, 소유격 whose 대신에는 that으로 못 바꾸는구나. 서수가 있든 말든. 그리고 전치사 뒤에랑 콤마 뒤에는 쓰지 못한다는 거. 전치사 뒤에 콤마 뒤에는 이 that을 쓰지 못합니다. 첫 번째 부정관사가 나왔죠. 선행사에 그러면 that보다는 이렇게 who나 which를 사용하는 경우로 바꿔주시고요. 그 다음에 그 남자의 자동차가 빨간색이야. 그 남자의 자동차. 소유격이 필요하죠. 따라서 whose라고 소유격을 써야 되지 whose 대신에 that을 쓰지는 못하고, 그 다음에 전치사 뒤에는 that을 못 쓰기 때문에 나는 그 남자와 살고 있는데 사람이 선행사니까 이렇게 whom을 쓰면 되겠죠. 그리고 얘는 사실 whom이 맞지만 이 whom을 이렇게 who라고 쓸 수도 있다고 제가 설명드렸어요. 이 앞강의에서. 그런데 전치사 바로 뒤에는 who라고 못 써요. 무조건 whom을 who라고 다 바꿀 수 있는 게 아니라 전치사 바로 뒤에는 그냥 whom이라고 써야 되지 전치사 바로 뒤에는 이렇게 who라고는 못 쓴다라는 거. 그런 경우가 아니면 whom을 who라고 이렇게 쓸 수 있지만, 그 다음 이것도 마찬가지로 콤마 뒤에는 that을 못 쓰는 거니까 내가 사랑하는 그 남자, 사람이 선행사고 목적, 이게 목적어가 없잖아요. 목적격으로 쓰면 되겠죠. 콤마 다음에 whom도 이렇게 who로 바꾸지 마세요. 콤마 다음에 whom도 who로 바꾸지 말고 전치사 다음에 whom도 who로 바꾸지 말고 이런 경우를 제외하고는 whom을 who라고 바꿀 수 있지만, 그래서 이렇게 전치사 뒤에 콤마 뒤에는 that을 못 쓴다. 원래 필요한 관계사를 써야 되지 that을 못 쓰고 소유격 대신에 that을 못 쓴다라는 거. 이런 부분들을 참고하면서 that을 정리를 하시고 이제 what으로 건너오시면 됩니다. What은 선행사가 포함된 거예요. What 속에. The thing이라고 하는 all이라고 하는 선행사가 what 속에 이미 포함되어 있으니까 what을 사용하면 뭐가 없는가 하면 선행사가 없는 거예요. 이 속에 the thing, 물론 복수일 때는 the things 이렇게 되겠죠. 대부분 단수가 많지만 복수일 때는 the things, 그 다음에 선행사가 the thing, the things 또는 all, 이러한 선행사가 이미 이 what 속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선행사가 안 보인다라는 거 참고하시고요. 그래서 바꿔볼게요. 아, 해석을 할 때 이 the thing이 뭐 많은 것 이런 뜻이잖아요. 것, 물건, 일. 그래서 이 what의 의미도 이 단어가 이게 포함되어 있으니까 요 단어의 의미가 무엇이란 뜻이 아니라 무엇은 의문사고 관계사 뜻일 때는 이 what이 뭐 많은 것 이런 뜻이 돼요. 요 속에 얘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됐죠? 뭐 많은 것, 뭐 많은 모든 것 이런 식으로. The thing, 내가 산 이 가짜 의미고 지우죠. 관계사 비사람이니까 which라 썼습니다. 이 which 이렇게 that으로 쓸 수가 있고요. 이 the thing that, the thing which를 한 단어로 선행사까지 포함해서 관계사까지 묶어서 the thing that, the thing which, 복수일 때는 the things that, the things which를 하나로 묶어서 what이라는 관계사로 쓴다는 거죠. 그래서 얘는 what을 사용하면 여기에 선행사가 없네. 이게 보이셔야 돼요. What 속에 all이랑 또는 the thing이 what 속에 이미 들어가 있으니까. 해석을 할 때도 무엇이 아니라 내가 어제 산 것 이렇게 것의 의미로 하는 거죠. 왜? The thing이라는 단어가 뭐 많은 것 이런 의미이기 때문에. 그래서 의미도 파악하시고 서로 이렇게 바꿔 쓸 수 있는 것도 정리하시고 이제 우리 레벨이니까 what이 들어가 있는 관용 표현들도 좀 더 추가를 할 필요가 있는 거죠. 이때 what은 의문사가 아닙니다. What 주어 has라고 쓰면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것, 이게 것이 뭐 많은 것 이런 뜻이니까 그래서 그 사람의 재산을 의미하고요. 그 다음에 what 주어 단수 비동사를 쓰게 되면 what 주어 단수 비동사를 쓰게 되면 그 사람의 현재 상태, what 주어 과거 비동사를 쓰게 되면 그 사람의 과거 상태, 즉 현재의 그 사람, 과거의 그 사람 이런 의미가 된다라는 거. 이런 것도 이제 관용 표현이니까 정리하시고 그 다음에 what we, we 대신에 일반 사람 people, they, you 이렇게 바꿨습니다. What we call, what they call. 그래서 이거 수동태로 바뀌어서 수동태 모양으로 what is called, 소위 이른바라고 하는 그런 의미로 쓴다라는 거. 그 다음에 A is to B what C is to D. 좀 길긴 하지만 A, B의 관계는 C와 D의 관계랑 같다라고 하는 이런 표현입니다. 그래서 A is to B what C is to D 이렇게 표현이 나오게 되면 이런 뜻이라는 것도 신경 쓰고 여기에 what이 들어가네 여기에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 what by 할 때 이 by는 뒤에 수단을 나타냅니다. by bus, 교통수단 이런 것처럼 A라고 하는 수단으로 한편으로는 또 다른 한편으로는 B라는 수단으로 한편으로는 A 또 한편으로는 B에 의해서 그래서 요때 what by가 생략되어서 what by A and B 이렇게 나오기도 하는데 what by A 할 때 의미가 한편으로는 요 A라는 수단으로 다른 한편으로 또 한편으로는 B라는 수단으로 그 다음에 by 자리에 with가 들어가면 똑같은 건데 뜻이 다르죠? With는. 그래서 이때는 원인, 한편으로는 A 때문에 다른 한편으로는 이 B 때문에 B로 인해서라고 하는 얘는 수단, 요게 what by가 아니라 with를 쓰게 되면 이 A, B는 원인을 나타내는 그런 의미로 쓸 수 있다라는 거. What is better? 게다가 더 좋은 건 금상첨화로. What is worse? 더 나쁜 건 설상가상으로. 이러한 의미들도 what이 포함되어 있는 관용 표현이라는 거.
예문들이죠. 방금 했던 거에 대한 간단한 예문들인데 이거 딱 보자마자 아, 그 사람이 가진 것 재산, 그 사람의 재산 이게 보이셔야 돼요. 이거 딱 보자마자 what, 주어, has네. 그럼 방금 배웠던 요 표현을 쓴 거잖아. 그래서 요거 재산, 그 사람의 재산을 가지고 판단하지 마라. 사람을 돈으로 판단하지 마라. 재산으로 판단하지 마라. 그런 의미가 되겠죠. 그 다음에 요 딱 보자마자 what, 주어, 비동사네. 과거니까 과거의 그녀란 의미가 되겠죠. 그녀는 과거의 그녀가 아니야. 옛날의 그녀가 아니야. 이런 의미가 되겠고 그 다음에 A is to, 그 다음에 B, 그 다음 what, C is to, C is to D라고 쓰면 A와 B의 관계는 독서와 정신의 관계는 이 음식과 몸의 관계랑 같다라는 거죠. 음식을 먹으면 몸이 좋아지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독서를 하게 되면 마음과 정신이 좋아지고 이렇게 이걸 앞으로 당겨서 as로 시작해서 C, D를 쓰고 요 녀석 A, B를 뒤로 옮겨서 so is A, B 이렇게 해서 바꿔 쓸 수 있다라는 거. 이 by는 수단이라고 했고 what with는 원인이라고 했습니다. persist가 끈질기게 계속 하다라는 의미고 고집하다 이런 의미잖아요. 그래서 persistence라고 하는 건 고집, 끈기, 지속성. 야, 그 고집과 끈기로 그걸 수단으로, 그 다음에 또 한편으로는 이 행운에 의해서, 한편으로는 고집과 끈기, 또 다른 한편으로는 이 행운에 의해서 그걸 수단으로 그녀가 사업에서 성공해서 그런 의미로 해석할 수 있도록, 낯설지 않아 이렇게 될 수 있도록 관용 표현까지 정리하시기 바랍니다.